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우리 쏭쩡하우스님을 모시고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할게요.
여보세요?
네, 쏭쩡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쌈무이님. 충성!
추, 세이, 쉬, 쉬, 쉬지 맙시다.
쉬면 됩니까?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쏭쩡형님께서 간략하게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셔서요.
아, 예. 저번에 쌈무이님한테 그 카톡으로 제가 사진을 몇 장 보내드렸지 않습니까?
네네.
그게 제가 발길 닿는 대로 좀 여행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출장지에서 이제 갔다가 이제 관광지가 있으면 제가 이제 그 숙소를 보통 이제 가게 되면 이제 회사에서 잡아주는 반면에 제가 이제 한 번씩 꽂히면 그냥 그쪽에 아예 그 관광지에 가서 숙소를 잡고 주변에 풍경 사진 찍고 이러는 게 좀 취미를 갖고 있어 가지고.
사진을 찍는다고요?
예.
형님 사진 못 찍...
못 찍는데 그래도 낮에는 <laughs> 정상적으로 찍히더라고요.
네. 아, 네네. 다음에 한번 구경시켜 주십시오.
<laughs> 아, 예. 그 뭐 그렇게 뭐 크게 그거 한 건 아니고 그냥 폰 카메라로 이렇게 그냥 내가 어디를 다녔다는 발자취를 그냥 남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경주에 좀 굉장히 유명한 펜션이 좀 많은 그런 관광지가 있더라고요. 예.
보문단지 아닙니까?
경주 쪽에 이제 인가? 그쪽일 거예요.
네.
아직도 여기는 그 영업을 하더라고요.
오.
숙소가 그때 휴가철인데 불구하고 제가 그때 이제 경주 쪽에 출장을 갔다가 휴가철인데 불구하고 펜션이 굉장히 조금 저렴하게 나왔더라고요, 1 박에. 예. 2박 3 일로 한번 이쪽에 한번 돌아볼까 싶어서 갔는데 근데 펜션 쪽에서도 약간 쪼금 외진 쪽에 있더라고요.
오.
좀 구석탱이 쪽에.
네.
쉽게 우리 사투리로 구석탱이 쪽에 펜션이 있어서 예약을 하고 이제 주소만 받아서 간 거죠, 그러니까.
네. 음.
사진만 보고 이제 뭐 여기 어때나 뭐 이런 어플 같은 쪽에서 사진만 보고 가다 보니까 펜션은 뭐 전체적으로 그 사진을 봤을 때도 따뜻한 분위기였고 뭐 깔끔하고 이래 가지고 이제 펜션을 이제 잡았죠.
음. 네.
혼자서 저도 요리도 해 먹고 하니까. 예, 장 같은 것도 막 봐 가지고 이제 펜션에 갔다가 그때 일을 쪼금 빡세게 했어요, 제가.
오.
빡세게 일을 해 가지고 그냥 2박 3일 동안 어차피 뭐 주말이었으니까 '그냥 좀 푹 쉬자.
음.
뭐 숙소에 있는 것보다 그냥 요쪽에 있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제 숙소에서 이제 나와서 펜션을 잡고 갔죠. 퇴근을 해 가지고.
음.
갔는데 분위기가 너무 다른 거예요. 예.
분명히 이제 사진으로 봤을 때는 지금 제가 뭐 보내드린 사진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였어요.
음.
방에 처음 예.
깔끔하네요.
딱 방에 들어갔을 때 깔끔한 분위기였거든요.
음.
이제 그때 막 여름철이다 보니까 피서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낮이 길잖아요 이제.
음.
그때가 5 시, 6 시쯤으로 기억하는데 그때 딱 들어가자마자 이제 숙소를 찍었을 거 아니에요 저도.
네.
예, 숙소를 딱 찍고 '아 오늘은 여기서 발자취를 남겨 볼까.' 해 가지고 음식을 해 먹고 있는데 밤이 되면 될수록 뭔가 공기가 차가워지는 느낌 있잖아요.
네.
예. 약간 서늘한 그런 느낌도 들고 이 에어컨도 안 틀었는데 좀 뭔가 좀 많이 시원한 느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퇴근을 하고 9 시쯤에 제가 잠이 들었죠.
음.
분명히 저는 혼자 있어도 저는 문은 다 잠굽니다. 모든 문은 다 잠궈요.
네.
예. 뭐 중요한 서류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문을 다 잠그고 9 시쯤에 잠이 들었어요.
음. 네.
뭔가 서늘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계속 누군가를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느낌 있죠. 시선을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사람들이 만약에 옆에 누군가가 나를 빤히 쳐다보고 있으면 그런 느낌 아닌 느낌이 탁 들 때가 있잖아요, 사람이 감이라는 게.
맞아요.
예. 사람끼리 있어도 누가 나를 쳐다보고 있으면 그 시선 때문에 딱 돌아보면 그 사람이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걸 인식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음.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자고 있는데.
네. 음.
그래서 눈을 딱 떴는데 그 사진에 보면 제가 동그라미 체크를 해 놓은 사진이 있을 거예요.
네.
그쪽에서 어떤 여자분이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어떤 여자였죠?
그냥 하얀색 원피스를 얼굴은 기억이 안 나요, 지금도.
음.
근데 분명히 머리가 길고 그냥 하얀 옷을 입고 있었어요. 소복도 아니고 그냥 하얀 옷을 입은 여성분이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우와.
그것도 그 욕조 있는 딱 그 모서리 그 딱 사이에요.
네.
저는 잘 때 불을 안 켜고 자요. 저는 불이 뭔가 빛이 있으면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음.
예, 그래서 집에도 암막 커튼을 다 달아 놓는데 근데 너무 선명하게 하얀색 옷을 입은 여자가 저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네. 와.
근데 더 웃긴 거는 몸을 움직이지를 못했어요. 아예 가위에 눌린 것처럼 몸을 아예 움직이지 못했어요. 우리 소위 말해서 가위 자주 눌리는 사람들은 이제 가위 대략적으로 푸는 방법을 알잖아요.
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을 꺾어요. 예. 손가락을 꺾어 가지고 제가 가위를 탁 깨는 체질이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해도 그때는 못 일어났어요.
이야.
몸은 누워서 굳은 상태에서 정신이 깨어 있는 상태에서 6 시까지, 아침 6 시까지 가위를 눌려 봤어요.
몇 시부터죠?
저녁 10 시경에 그 제가 좀 잠귀가 밝아 가지고 누가 옆에 있거나 이러면 바로바로 깨거든요. 소리 작은 소리에 바삭하는 소리만 들어도 깨 버려요.
네.
옛날에 이제 이게 레카하던 버릇이 남아 있어 가지고 작은 소리에 굉장히 민감해요.
아.
왜냐하면 레카 기사들은 보통 이제 전화를 받다고 대기를 하다 보면 뭐 진짜 너무 피곤한데도 진동 소리에도 깨요.
아.
옆에 있는 기사 진동 소리에도 깨거든요, 저희는.
바로 출동해야 되니까.
그렇죠.
네.
예. 그 습성이 아직까지 너무 오랫동안 그 일을 해 놓으니까 이 그 습성이 이제 습관처럼 몸에 이제 배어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직업병으로 배어 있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런 시선까지 느껴지고 뭔가 스럭스럭하는 소리는 나는데 이게 몸이 안 움직여지니까 보지를 근데 여자는 그 자리에서 계속 서서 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말을 걸려고 해도 목소리도 안 나오고 그 상태로 아침 6 시까지 가위 눌리고 그날 아침 7 시에 어차피 음식 사 온 거니까 다 먹고 그냥 방 뺐어요.
네.
펜션 보통 그때 피서철에 보니까 그때 당시에 그쪽 주변에 펜션이 거의 1 박에 한 240,000 원, 기본 240,000 원이었거든요.
와.
거기는 1 박 150,000 원이었어요.
어? 뭔가 쌌네요.
굉장히 쌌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 그쪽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마 그쪽에서 가위 눌리신 분들 있으면 제보 한번 받아 보시죠.
아, 근데 여기 펜션을 특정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마 있을 거예요, 진짜. 아 그 펜션이 외곽 쪽에 경주에 있는 예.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그걸 특정해버리면 그분들한테 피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아.
네, 그래서 그러면 그 송정님께서 혹시 그 펜션에 내일 전화를 한번 하셔가지고요.
아아아. 예. 예예.
뭐 언제 언제 묵으셨는데 혹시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냐.
예. 예예.
나한테만 솔직히 얘기해주면 고마울 것 같다. 절대 소문 안 내겠다.
음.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해 보겠습니다.
네네.
도전 한번 해 보겠 도전!
도전!
쌈무이님을 위해서라면 도전! 걸음이 되겠습니다.
걸음! 걸음 도전!
도전!
<laughs> 감사합니다. 야, 아니 며칠 전에 송정님이 사진을 몇 장 보내셨어요.
예.
펜션 사진을. 이게 뭔가 하고 있었는데 이 이야기였네요.
<laughs> 예예예.
아, 이걸 사진 못 보여드리는 게 아예 좀 그렇다. 그죠?
그렇죠.
피해가 될 수 있으니까.
<laughs> 와 그쪽에 진짜 와 참 와
아니 근데 8시간 동안 그 가위 눌린다는 게 너무 충격적인데요?
와 잠 한숨도 못 잤어요.
아까 시청자분께서 그러다가 송정님 죽어요 이러시는데, 오.
아 죽지는 않았어요. 그때 제가 얼굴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때 가위 눌릴 당시에는 굉장히 예뻤어요.
혹시 형수님 아닙니까?
<laughs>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가위가 아니 그건 현실이에요, 현실.
네, 현실 공포입니까?
예 그건 현실 공포예요. 와. 아우 머리야.
아니, 너무 정색하시는데요?
어어 무서워요.
<laughs> 너무 소름 끼쳐 하시는데요?
아 와이프 무서워요.
형수님 듣고 계시죠?
아 아유 못 들어요. 와이프 자체가 공포 방송 못 들어요, 무서워서.
알겠습니다.
<laughs>
일본에서 대기업 다니시는 형수님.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참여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성!
충성! 네, 형님 쉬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방송 들으면서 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삼바.
삼바.
아, 너무 귀엽게 인사하시는 거 아닙니까? 송정희님. 네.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